자막, 살맛나는 세상.
전통악기 불고 치며 힘차게 행진하는 악대. 흥겨운 취타 연주로 전통을 잇는 우리 고유의 전통 군악대인 취타대입니다.
아, 우리나라 가락은 원래 흥겹고 즐겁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음악을 우리가 들음으로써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을 이제 달래줄 수도 있는 소리가 많잖아요. 이 악기들이. 그래서 저는 여기만 나오면 너무 흥겹고 또 언니 동생들 만나서도 좋고요.
우리는 고양문화원 고양취타대입니다. 반갑습니다.
멋진 취타 연주로 시민들 흥 돋구는 고양시 취타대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을 만나러 온 곳은 경기도 고양시. 한옥의 고즈넉함을 느낄 수 있는 이곳은 전통문화유산을 발굴하고 전승하는 고양시의 문화원인데요. 이곳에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세요?
어, 저희 취타대에서 연주할 수 있는 악기 연습하고 있어요.
매주 이른 아침 부지런히 연습하고 있는 취타대 단원들. 그런데요, 취타대가 뭔가요?
취타대라는 옛날에 임금님이 행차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일 앞에 서서 연주를 하면서 가는 거거든요.
취타란 말 그대로 부는 악기와 치는 악기가 중심이 되는 음악으로 임금님의 행차, 군대 행진 등 나라의 큰 행사나 중요한 일에 취타 연주를 담당하는 악대를 바로 취타대라고 합니다.
고양 취타대!
정숙 씨의 우렁찬 구호에 맞춰 절도 있게 움직이는 취타대원들. 큰 소라 껍데기로 만든 악기 나각을 비롯해 다양한 악기들이 열맞춰 행진합니다. 이 많은 인원들을 총괄하고 지휘하기 위해선 정숙 씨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데요.
우리 선생님 어떤 역할이신 거예요?
저는 이제 대장이라고 해요. 여기 저희는 대장이라고 하는데 다, 다른 말로는 뭐 집사라고도 하더라고요.
이 기다란 막대가 바로 집사의 악기 등채라는데요. 등채라는 막대를 이용해 취타대원들을 이끄는 게 바로 집사의 역할. 쉽게 말해서 집사가 없는 취타대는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랍니다.
선생님 단원분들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아, 예, 예. 이거 나발, 나, 나발이라고 하는 악기인데요. 이제 고음을 좀 내는 악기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선두에서 어, 이 취타대를 이끌어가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역할, 네, <laughs> 맡고 있습니다.
관악기와 타악기로 구성된 취타대의 전통악기들. 소라 껍데기로 만들어 생소할 수 있는 나각을 비롯해 다양하고 재미난 악기들이 장쾌한 행진곡을 만들어낸답니다.
선생님, 그럼 우리 단원분들은 몇 명이신 거예요?
한 서른다섯 명 됩니다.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평균 연령 육십오 세의 다양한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이 취타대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제각기 다른 이유로 들어왔지만 다 함께 우리 고유의 문화를 알리기 위해 노력 중이라는데요.
저희가 생긴 건 한 칠 년 정도 됐고요. 그 전에 이제 조그맣게 또 다른 그 최장교 선생님이라는 분이 이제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게 시발점이 돼서 저희가 지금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전통 문화를 보존하기 위한 각고의 노력이 빚어낸 고양시 취타대. 특히나 고양 시민으로 이루어진 취타대가 탄생하기까지 경기도 향토 무형문화재 보존회장인 최장규 씨의 역할이 컸다는데요. 그날 오후 파트별 연습 시간입니다. 관악기 대표주자 나각 연주자들이 낮고 중후한 나각 소리를 내기 위해 맹렬히 연습 중인데요.
칠 년 됐어요, 하기가.
처음에 연습할 때도 소리가 안 나가지고요. 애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자꾸 연습을 하니까 나발도 그렇고 나각도 그렇고 소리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틀렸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재밌어요.
이 기다란 악기가 바로 취타대의 또 다른 관악기인 나발, 그리고 모두에게 익숙한 전통 타악기 징을 비롯해 신기하게 생긴 유율 타악기 울라와 접시 모양의 바라까지 악기가 참 다양도 하네요.
바라 연주자들이 바라를 치고 있다.
근데 지금 이제 작은 걸로 우리가 연습을 하는데 원래 나가면 이제 큰 걸로 하거든요.
아, 이거 집에서 연습 못 하겠는데요?
집에서 못하죠. 시끄러워서.
<laughs>
노렴이 물씬 풍기는 연주 실력. 하지만 대부분의 단원이 악기를 처음 다뤄봤다고 하는데요. 와, 이렇게 능숙하게 연주하게 된 계기는 선생님의 공이 크다고요?
그래도 잘 따라와 주시고 잘 따라와 주시고 그래서 저도 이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같이 뭐 공연을 같이 하고 하다 보면 이렇게 또 잘 맞고 하면은 또 보람이 있고.
연습 그리고 또 연습이 만들어낸 현재의 단원들. 협주와 행진이 취타대의 주요 퍼포먼스인 만큼 연습도 모여서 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런데 어디론가 이동하는 집사님? 지금 지하에 왜 내려가시는 건가요? 어? 갑갑한 지하에서 연주하는 두 사람?
아유, 우리 여기 중요한 아주 멜로디를 맡고 있는 태평소 팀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태평소를 연주하는 어, 언니 이름
이정태.
심선자입니다.
지하의 악기 보관실에서 외로이 연습하는 태평소팀. 대체 태평소 소리가 얼마나 크길래 이런 갑갑한 지하에서 연습을 하세요.
이게 소리가 크고 또 남들이 듣기에 조금 이렇게 거부감을 일으켜요. 아름다운 뭐 피아노 선율이나 거문고 뭐 가야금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티키타 같은 선율이 아니고 이게 삑삑 소리가 나기 때문에.
말씀하셨듯이 이게 아름다운 소리는 아니에요. 이게 행진하면서 우리가 말하자면 행진을 이끄는 소리이기 때문에 어, 소리가 굉장히 그 귀에 자극적인 소리거든요. 그래서 여, 보시다시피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 <laughs> 지하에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조건에서도 최선을 다해 연습에 매진해온 단원들. 그 덕분에 실력은 일취월장. 여러 곳에서 단원들을 부르는 덕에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노란 제복 입은 당당한 행렬을 즐기고 있노라면 조선시대를 거니는 느낌이 절로 듭니다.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니까 다 기진맥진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저도 안 그럴 것 같다는데 저도 막상 공연을 해보니까 저도 그렇게 되고.
뭐 소리 듣고 막 좋다고 해주니까 다 힘이 난다고, 힘이 드는 것도 하나도 힘든 것 같지 않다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저 사람이 좋고 옛 음악이 좋아서 모였다. 덕분에 취타대원 중에서도 민요 가수 출신들이 꽤 있다는데요. 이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단원들이 노래를 부르고 있다.
얼쑤! 신난다 신나! 선생님 장구에 맞춰 청아한 목소리 뽐내는 단원들. 전통 음악이 좋고 음악으로 봉사하는 삶이 좋아 모인 만큼 죽이 아주 척척 맞는데요. 언제나 화기애애하고 즐거운 분위기로 자유롭게 활동하고 있다네요.
어떻게 이렇게 노래들을 잘하세요?
여기 나와서 기운 충분히 많이 받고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노래를 하니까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늦은 오후, 왕실 행렬의 위엄과 힘을 드높이고자 하는 취타대의 취지에 맞게 정확도는 연습의 핵심. 계속되는 연습에 지칠 법도 하지만 누구 하나 불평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 흥이 나네요.
취타대를 통해 삶의 만족도도 올라갔다는 단원들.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신가요?
아주 좋아요. 재미있고 같이 여러 명이 같이 하니까 진짜 즐거워요.
운동도 됩니다.
어, 운동도 되세요?
네, 이거 하려면 좀 이게 무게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돌면서 이게 걸음도 걷는 것도 이렇게 맞춰야 되고.
많이 틀리고 이래도 오면은 <laughs> 좋아요. 어쨌든 아까처럼 얘기한 것처럼 스트레스가 일단 날아가요. 북을 두드리고 가면 아무튼 있었던 일주일의 거를 다 풀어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연습한 만큼 쉬는 시간도 필수! 신명나는 장구 노름을 다 함께 즐기는 단원들. 멋진 퍼포먼스에 단원들의 박수가 끊이질 않는데요. 누구보다 진지한 태도로 마음속 열정을 분출하며 시민들에게 흥겨움을 전하는 고양시 취타대에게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요.
취타대 단원들이 박수를 치고 있다.
우리 고양 취타대에 앞으로의 꿈이 있으실까요?
어, 꿈이 있습니다. 아주 큰 꿈이 있습니다. 고양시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도 하고 저 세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꿈이 있습니다.
고향!
취타대!
취타대를 통해 전통 문화를 보존, 계승하고 시민들에게 흥을 전하고자 하는 고양시 취타대의 아름다운 연주. 그 뜻깊은 흥겨움이 길이 길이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자막, 살맛나는 세상.